사람이 살아가면서 느끼는 네 가지 감정, 즉 희노애락이라는 감정이 있습니다. 희, 기쁨의 감정, 노, 노여움의 감정, 분노의 감정, 애, 슬픔의 감정, 락, 즐거움의 감정, 이런 인간의 기본적인 감정, 네 가지 감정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네 가지 감정 중에서 노라는 감정은 좀 특별한 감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쁨, 슬픔, 즐거움 이런 감정들은 있는 그대로 그냥 표현하면, 표출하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지만 이 노라는 감정은 있는 그대로 막 걸러냄 없이 조심 없이 표출해버리면 자신에게는 물론 다른 사람에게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노라는 감정을 다른 말로 하면 화, 화라고도 바꿔 쓸 수 있는데, 여러분 보통 우리가 화를 낸다, 화가 난다 이렇게 말할 때 이 화는 한자로 불화자입니다. 불은 어떻습니까? 불은 인간에게 유익을 주기도 하지만 또 잘못 다루면 큰 해를 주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분노, 화 이것들을 잘못 다루게 되면 자신에게는 물론 다른 사람에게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화를 무조건 억누르면 화병이 생기고 몸에 불이 들어가는 거죠. 마음에 불이 차고 몸에 음, 화병이 생깁니다. 그렇다고 화를 또 막 쏟아내면 이 불, 이 불길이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번져서 이 불똥이 다른 사람들에게 튀어서 다른 사람에게 해를 입힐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므로 희노애락 이 네 가지 감정 중에서 노라는 이 감정은 다른 감정들과 달리 있는 그대로 막 쏟아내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잘 정화시키고 잘 다듬어서 잘 걸러내서 잘 표출해야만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의 사도 야고보도 성내기를 더디하라 그랬습니다. 분노하다, 화내다, 성내다 다 같은 말 아니겠습니까? 야고보 사도는 오늘 본문에서 성내기를 더디하라 그랬습니다. 우리 십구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아멘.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그랬습니다. 누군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귀가 두 개인 이유는 남의 말을 잘 귀담아 들으라는 뜻이고 잘 경청하라는 뜻이고, 입이 하나인 이유는 말할 때 신중하게 조심해서 말하라는 뜻으로 입이 하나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야고보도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 이렇게 권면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성내기도 더디하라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성내기를 더디하라는 말은 무슨, 무슨 의미겠습니까? 더디하라는 말은 무슨 의미겠습니까? 좀 참았다가 좀 가라앉혔다가 잘 정화시키고 잘 조절해서 그, 어, 분, 화, 이 성 이것을 잘 표현하라는 얘기입니다. 분노가 치솟는다고 해서, 화가 난다고 해서, 성이 난다고 해서 그냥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막 쏟아내지 말고 좀 추스르고 정리해서 잘 표출하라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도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분을 내어도 뭐 하지 말고? 죄 짓지 말고. 분을 내어도 죄 짓지 말고. 자, 이 말 속에는 뭐가 전제에 깔려가 있, 무슨 전제가 깔려 있습니까? 분내는 것 그 자체는 죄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이 인간의 기본적인 감정이기 때문에 사람이 그 분한 감정을 느낄 수 있는 거죠. 어떤 그런 상황이 되면 화가 날 수 있는 거죠. 그 감정 자체는 죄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지만은 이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 그러니까 분내는 것 그 자체는 죄가 아니지만 분을 낼 때에 분한 감정 그대로 막 쏟아 놓게 되면 마귀에게 틈을 주게 되고 결국 죄를 질 수 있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분을 내어도, 분내는 것 자체는 죄가 아니지만 분을 내어도 조심해서 그 분한 감정을 표출하라는 얘기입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도록. 그래서 결국 마귀의 공격을 받아서 죄짓게 되지 않도록 분을 잘 조절해서 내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 사도 야고보가 말했던 거, 성내기를 더디하라, 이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을 낼 때에 바로 즉시 쏟아내지 말고 또 흥분한 상태에서 폭발하는 식으로 하지 말고 생각을 좀 하고 감정을 좀 추스르고 나서 그것을 말로 잘 내라는 얘기입니다. 잠언 십오 장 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그랬습니다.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분을 막 분, 예, 분한 감정이 생긴다고 해서 그 분한 감정을 쉽게 쉽게 즉시 바로바로 즉시 즉시 내게 되면 다툼이 일어난다 그랬습니다.
또 흥분한 상태에서 생각 없이 좀 추스림 없이 그냥 폭발하는 식으로 내버리면 이것 또한 다툼이 일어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한다 그랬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면, 즉 생각을 좀 하고 감정을 좀 가라앉힌 다음에 분노의 감정을 잘 이렇게 표현하게 되면, 그러니까 말로 왜 화가 났는지를 말로 이렇게 설명하게 되면, 그러다 보면 싸움이 아니라 대화가 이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감정을, 분노라는 감정을 폭발을 하는 식으로 표출해버리면 싸움, 다툼밖에 일어나지, 일어, 일어나게 되겠지만, 다툼이 일어나게 되겠지만, 그걸 가라앉히고 그 감정을 말로 이렇게 표현하면 왜 화가 났는지, 내가 왜 이런 감정 상태에 있는지를 이렇게 설명하면 다툼이 아니라 대화가 이루어지고, 그 대화를 통해서 결국 시비가 그치게 되고 문제가 해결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싸움을 하면 옷에 단추만 떨어지는 것이 아니다. 뭐도 떨어진다? 인격도 떨어진다 그랬습니다. 또 싸움을 하면 몸에 상처만 남는 게 아니고 마음의 상처도 남는다. 또 싸움을 하면 증오만 남는 것이 아니라 후회도 남는다. 내가 그때 왜 참지를 않았지? 왜 말로 할 수 있었는데 왜 폭발하는 식으로 그렇게 내 감정을 표출해버렸지? 왜 싸웠지? 싸우고 나서 후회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노하기를 더디할 줄 모르고 성내기를 더디할 줄 모르고 분을 그냥 즉시 즉시 쉽게 내버리면 싸움만 나게 될 것이고, 또 그렇게 싸우다 보면 단추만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인격도 떨어지게 되고, 몸에 상처만 남게 되는 게 아니라 마음의 상처도 남게 될 것이고, 결국 후회만 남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분노를 이렇게 바르게 표출하지 못하고 잘못 표출하면 그 분노의 감정을 표출할 때 그 분노가 상대방의 마음을 할퀴기 이전에 먼저 내 자신부터 할퀴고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회가 남는 거예요. 나 자신에게도 상처가 되고 후회가 되는 겁니다. 잠언 십이 장 십육 절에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그랬습니다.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낸다 그랬습니다.
그냥 생각 없이, 여과 없이 그냥 있는 감정 그대로 막 쏟아낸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미련한 자의 태도다. 그렇지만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참는다는 말은 좀 생각을 하고 좀 추스리고 잘 정화시켜서 그것을 말로 잘 표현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화를 해결하는 방법에 있어서 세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첫째, 첫째로 화를 막 폭발하는 사람이 있고, 둘째로는 화를 무조건 참는 사람이 있습니다. 꾹꾹 눌러서 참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둘 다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화를 막 폭발해버리면 남에게 상처가 줄, 상처를 줄 것이고, 화를 꾹꾹 누르면 내 자신에게 병이 생깁니다. 그래서 둘 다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가 바람직한데 화를 대화로 푸는 사람이 있습니다. 화를 대화로 푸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성내기를 더디하는 사람, 노하기를 더디하는 사람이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잠언 이십오 장 이십팔 절에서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사람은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한 사람, 자기의 마음을 컨트롤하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은, 그러니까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고 있는 감정 그대로 막 쏟아내는 사람은 성벽이 없는 것과 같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성벽은 왜 쌓습니까? 왜 쌓습니까? 적이 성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적이 그 성을 쉽게 공격하지 못하도록 성벽을 쌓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성을 둘러싸고 있는 성벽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쉽게 적으로부터 공격을 당할 수 있고 성, 성읍이 쉽게 무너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잠언 이십오 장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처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않는 사람, 자기의 마음을 컨트롤하지 않는 사람은 성벽이 없는 것 같아서 자신은 물론 다른 사람과의 좋은 관계도 무너지게 된다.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고 막 쏟아내는 사람은 자신의 마음도 무너지고 가정도 무너질 수 있고, 그러다 보면 공동체도 무너질 수 있고 교회도 무너질 수 있는 겁니다. 좋았던 부부관계, 좋았던 교우관계, 그 밖에 인간관계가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참 부부관계가 좋았는데 그 순간 그 화를 참지 못하고 대화로 풀어나가지 못하고 폭발하는 식으로 그것을 표출함으로써 그렇게 좋았던 부부관계가 또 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화근이 되어서 부부관계가 어려워질 수도 있는 겁니다. 교우관계도 마찬가지고 그 밖 인간관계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자기의 마음을 제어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즉 성내기를 더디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성내기를 더디하는 습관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분을 막 쉽게 쉽게 내는 것도 습관입니다. 하나의 습관이에요. 그 습관을 바꿔야 됩니다. 분을 내지 말라는 게 아니고 분을 내어도 더디 내는, 걸러서 내고 대화로 풀어나가고 그런 습관을 길러야 됩니다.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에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그랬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 여태까지 얘기했던 거 그거 아니겠습니까? 성내기를 더디하는 것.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다. 이 말은 뭐예요? 노하기를 더디할 줄 아는 사람, 자기의 마음을 제어할 줄 아는 사람, 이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용사라는 얘기입니다. 자기의 마음도 다스릴 줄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용사가 될 수 있겠느냐 하는 겁니다. 자기의 마음을 제어할 줄 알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 그래서 노하기를 더디할 줄 아는 사람은 진정한 용사다, 그런 얘기입니다. 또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그랬습니다. 자, 이 말은 자기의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정복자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기의 마음을 먼저 정복한 사람, 자기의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 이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정복자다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노하기를 더디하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되어 그리스도의 진정한 십자가 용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정한 정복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사도 야고보는 본문에서 성내기를 더디하라고 권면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십 절에 우리 이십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아멘. 사람이 성내는 것이, 그러니까 더디할 줄, 더디하지 않고 좀 추스리지 않고 정화시키지 않고 막 쏟아놓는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바라시는 그 뜻을 이루는 것이 우리의 성도의 본분이고 교회의 본분인데, 성도가, 교회가 자기 있는 감정 그대로 막 표출해버리고 분을, 분을 쉽게 쉽게 내버리고, 그렇게 해서 교우관계가 깨어지고 공동체가 어려워지고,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 기뻐하시고 원하시고 바라시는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겠습니까? 내 생각만 중요하고 내 마음만 중요하고 내 감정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것들을 막 쏟아내면 공동체는 어려워지고 교회는 힘들어지고, 그러면 하나님의 교회를 향하여 바라시는 그 뜻을 이루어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공동체가 한마음이 돼서 악한 사탄과의 영적 싸움을 잘 수행하기를 원하는데, 우리끼리 지지고 볶으면, 우리끼리 싸우면 어떻게 하나님 뜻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싸워야 할 대상은 저 사탄인데 우리끼리 싸우고 하면은 사탄이 얼마나 신나하겠습니까? 그래, 잘한다, 열심히 해라, 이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비웃지 않겠습니까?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교회 안에서 그냥 쉽게 쉽게 막 폭발해버리면 하나님의 교회가 어려워지고 하나님 뜻을, 의를 이룰 수가 없게 되는, 되는 겁니다. 이것은 교회를 어렵게 하는, 사람을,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것에서 나아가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교회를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값으로 세운 교회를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운 교회를 어렵게 만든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큰 불순종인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라도 우리가 성내는 것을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성을 내도 대화로 이렇게 풀어나갈 줄 아는 지혜로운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는 뒤끝이 없어요. 나는 한번 화를 내고 말지 뒤끝은 없어요. 근데 여러분, 본인은 뒤끝이 없을런지 몰라도 상대방에게는 큰 상처로 남는 겁니다. 교회 안에는 큰 어떤 어려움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금년 우리 교회 표어가 예수님 성품을 닮아가는 성도라고 정했습니다. 우리가 닮아가야 될 예수님의 성품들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 이 분노하는 것, 성내기를 성내는 것, 이 이것을 우리가 이번 금년에 좀 바꿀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내기를 더디할 줄 아는 온유함이 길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분노를 내는 것도 습관입니다. 나 원래 그런 사람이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 있죠. 제일 얄미운 사람이에요. 나 뒤끝 없는 사람 이렇게 말하는 사람하고 똑같아요. 나 원래 그런 사람이야. 부부가 막 싸우면 한쪽에서 나 원래 그런 사람이야 몰랐어 막 이러면 진짜 화나죠. 나 원래 그런 사람이 하지 말고 바꿔야 됩니다. 바꾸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바꿔야 됩니다. 자신을 위해서는 물론이거니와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바꿔야 됩니다. 나 원래 그런 사람이하고 그런 식으로 계속 살면 안 됩니다. 바꾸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물론 우리 의지만으로는 바꿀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해야 되겠습니까? 기도해야 됩니다. 야고보 사도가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야고보 일 장 오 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쉽게 분노하는 이 성격, 이, 이 성질머리 고치고 싶은데 잘 고쳐지가 않습니다. 내 힘으로는 부족합니다 라고 부족함을 고백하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야, 너는 목사가 되어서, 응? 장로가 되어서, 권사가 되어서 그것도 하나 못 고치냐? 이렇게 꾸짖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신다. 고칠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을 후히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믿습니까? 제가 어렸을 때 저의 별명이 꼴보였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하도 꼴을 잘 부리니까 우리 할머니가 꼴보라고 이름을 붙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 교통사고를 당해서 일찍 이제 장애를 입어서 우리 할머니가 저를 불쌍하게 생각해서 그랬는지 그냥 오냐오냐 받아주고 키워서 그랬는지 제가 할머니한테 유독 할머니한테 꼴을 잘 많이 부렸던 것 같아요.
부렸던 것 같은 게 아니고 부렸어요. 청소년 때까지 그랬으니까. 다른 사람한테는 별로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우리 할머니한테는 꼴을 좀 많이 부렸, 부렸, 부렸습니다. 받아주시니까 그게 이제 습관이 된 거예요. 그런데 제가 스무 살 때 이제 교회 대학부 수련회를 갔었는데 강사 목사님이 마지막 날 우리 수련회 끝나기 전에 뭐 하나 결단합시다. 그동안 내가 고쳐야 될 거, 끊어야 될 거, 버려야 할 거 있다면 여기서 회개하고 끊고 버리고 갑시다 하면서 결단을 촉구하는 거예요. 회개를 촉구하고 기도를 이렇게 하기를 촉구했습니다. 그때 그 말씀을 듣고 내 모습이 막 보인 거예요. 그동안 할머니한테 꼴 부렸던 내 모습이 보인 거예요. 그래서 정말 진심으로 회개하고 이 꼴 부린 거 없게 해달라고 진짜 진심으로 진지하게 기도했습니다. 어떤 형제들은 보니까 술, 담배 끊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더라고요. 저는 꼴 부린 거 끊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수련회를 다녀와서도 그때 그냥 한순간의 감정으로 끝나지 않고 열매를 맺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수련회 다녀와서도 계속 그 문제를 놓고 기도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몇 달이 지난 어느 날 우리 할머니가 웃으시면서 그런 것이었습니다. 철수야, 요즘 너 꼴 부리는 거 못 보겠더라. 그 꼴이 다 어디로 갔을까 그러시는 거였습니다. 하나님이 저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 겁니다. 우리가 너무 쉽게 화를 내는 거, 분을 내는 거, 생각 없이, 걸러냄 없이, 정화됨 없이, 추스림 없이, 나 원래 이런 사람이야 하면서, 나 뒤끝 없는 사람이야 하면서 그렇게 쉽게 분을 내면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교회를 어지럽게 만들고 결국 내 자신도 후회가 남게 되는 그런 그 습관, 이제는 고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은혜를 많이 받았다가 또 한번 꼴 부리면 어때요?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는 것은 둘째치고 받은 은혜 다 쏟아버리게 되잖아요. 그렇게 은혜 받고 막 좋아했는데 집에 가서 또 막 꼴 부렸다, 성질을 부렸다, 분노했다 그러면 그 은혜가 싹 쏟아지는 것을 느끼지 않습니까? 고쳐야 됩니다. 내 의지, 의지를 가지고, 첫째는 의지를 가져야 됩니다. 그냥 하나님께 맡기기만 하면 안 돼요. 내 의지를 가지고 좀 뭔가 경각심을 가지고 이렇게 살면 안 된다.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되겠는가? 내가 이제 나이가 몇인데, 이런 생각을 갖고 좀 의지를 가지고 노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또 우리 의지만으로 안 되기 때문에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물론 다른 여러 가지 것들도 우리가 고치고 바꾸고 이렇게 기도해야 되겠지만, 특별히 이 성질 내는 거, 이 부분 꼭 기억하시고 서로서로 고침으로써 그래서 우리가 하나 되어서 악한 영과의 싸움을 잘 수행해 나가고 하나님 뜻을 이뤄나가는 우리 복된 교회, 교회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